아래쪽과 위쪽이요.
어려움이 많습니다. 네. <laughs> 그래서 원작이 있다는 건 사실 그 원작이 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뭐 리메이크가 되든 아니면 패션왕처럼 이렇게 또 영화 되든 하는 건데요. 그래서 뭐 부담감이 없을 수는 없는데 감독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 우리가 그 원작을 재현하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이 아니고, 그러니까 원작은 원작이고 우리는 어떤 그 기본적인 것을 두고 새로운 것을 또 창조해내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기본적인 것은 같되 우리가 어떤 똑같이 하지 않고 재현하지 않고 또 새로운 것을 또 보여드리는 것이 또 우리의 어떤 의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부담감은 있지만 그 부담감을 이겨내야죠. 예, 이겨내야 하고 그것을 최대한 신경 쓰지 않고 또 새로운 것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. 네.